말씀 시편 146편 10절입니다. 구약성경 909쪽입니다. 시편 146편 10절, 구약성경 909페이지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내 하나님은 대대로 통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입니다. 2차 세계대전 당시에 독일의 히틀러가 게르만 민족의 우월론을 주장하면서 죄 없는 유대인들을 굉장히 많이 학살했습니다. 수많은 유대인들이 폴란드의 아우슈비츠 이 수용소에 끌려가게 되고 거기서 살아 돌아오지 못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데, 여기에 이 감옥에 수감되어 있던 많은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이렇게 한탄을 많이 했다 합니다. 하나님 도대체 어디에 계십니까? 하나님 왜 우리 가운데 이런 일이 있습니까? 우리의 고통을 덜어주십시오. 이 죽음의 문턱에 들어서면 다른 방법이 없잖아요. 그러니 자기가 모시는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나중에 시간이 흘러서 연합군이 이 수용소를 탈환하게 되고 독일이 이제 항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수용소에 들어가서 여러 가지 조사를 하는데 이 수용소 벽면에 정말 놀라운 말씀들이 기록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 중에 하나가 우리 찬송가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수용소 벽면에 죽어가는 이 유대인들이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이 내용의 글귀를 적어놨다는 거죠. 도무지 이해가 안 가는 겁니다. 죽음의 문턱에서 지옥과 같은 수용소 생활을 하는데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라고 합니다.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거죠. 말도 안 되는 소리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글귀가 수용소 곳곳에 적혀 있다라는 겁니다. 한 곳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수용소 곳곳에 적혀 있다는 말은 곳곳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죽음의 문턱을 넘나들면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찬양했다라는 겁니다. 시편 13편 2절 말씀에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시편 기자가 이렇게 고백하는 것은 엄청난 위압감과 고통과 두려움들이 찾아오는 그때쯤에 하나님, 내가 이 원수들 앞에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고백을 하는데, 이 고백의 주된 내용이 어디서 왔냐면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니 하나님께서 책임져 달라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옥과 같은 수용소나 천국과 같은 가정에나 어디나 하나님께서는 가려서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곳에 계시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단지 우리가 살아가면서 지옥과 같은 그런 고통과 절망적인 영역 속에서 살다 보니 우리 형편이 너무나 어렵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아볼 겨를이 없을 뿐입니다. 하나님이 그 자리에 안 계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아볼 겨를 없이 너무 힘들기 때문에 이와 같은 한탄을 한다는 거지, 하나님은 여전히 진자리, 마른 자리, 초막이나 궁궐이나 다 계신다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찾는 것이 필요한데 우리가 생각을 바꾸고 마음을 바꾸고 우리 처지를 조금만 내려놓는다면 어디나 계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삼장법사 손오공 이야기 아시지 않습니까? 손오공이 너무 말을 안 듣는 거예요. 그래 근두운이라는 이 구름을 타고 온 동네를 쏟아다니면서 나쁜 짓이라 나쁜 짓을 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부처가 네 할 대로 한번 해봐라 하고 해서 내 손에서 벗어날 수 있는가 보자 했더니 지는 엄청나게 멀리 간 줄 알았더니 그대로 요 손바닥 안에 있더라는 겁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써낸 이런 이야기 속에서 나오는 이런 내용에도 보면 엄청나고 거대한 신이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이 거대한 신이 누구인지 어떤 분이신지 잘 알지 않습니까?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손오공과 같이 우리가 이리 튀고 저리 튀고 이런 삶도 있을 테고, 우리의 삶이 너무나 고단하고 힘들어서 낭망하는 삶도 있을 텐데, 우리가 의지할 하나님의 오른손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오른손은 그대로 있는데 그걸 쳐다볼 겨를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너무 아프면 악 소리도 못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너무 고통스러우면 윽 소리도 못한다는 겁니다. 너무 힘든데 힘들다 말이 안 나온다는 거예요. 입에 단내가 나도록 힘든데 말할 힘이 어디 있습니까? 조금 그래도 아우 힘들어 죽겠다, 뭐 아프다 이렇게 말하는 정도면 그래도 조금 낫다라는 거죠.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있을 때는 돌아볼 겨를이 없는 것 맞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성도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돌아볼 겨를이 없는 그 상황 속에도 계시다라는 사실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마가복음 4장 39절에 보면 바람을 꾸짖습니다. 잠잠하라. 아이고, 보통 분이십니까? 여러분들 그 해운대 앞바다나 혹시 피서 갔을 때 파도가 막 넘실거리면 잠잠하라 하면 걔가 아랑곳 하겠습니까? <laughs> 꿈쩍도 안 하죠. 걔는 걔 할 일을 하겠죠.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잠잠하라 하니까 파도가 조용히 잠잠해지더라. 대단하신 분 아닙니까? 자연 만물을 주관하시는 분, 위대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입니다. 우리 하나님 또 어떤 분이십니까? 잠언 16장 1절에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 있다. 우리가 기도하고 구하고 하나님 앞에 바라는 것들 인간의 힘으로 경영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닌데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16장 9절에 좀 더 나아가면 이렇게 하죠. 사람이 마음으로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그러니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신 것이다. 그 하나님이 오늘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우리 아버지가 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특별히 사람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가 잘 되길 바라시는데 때로는 매도 드신다는 겁니다. 이놈! 매를 든다는 거죠. 때로는 하나님이 징책하신다는 겁니다. 죄를 보고 그냥 사랑한다, 그래 그래 어쩌겠노 이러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때로는 매로 때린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부모들이 자녀를 생각하면 딱 답이 나오지 않습니까? 때려서라도 그 길 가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러지 않습니까? 그 길 가면 망하는 길이고 내 눈에 훤히 보이는 악한 길인데 어떻게 오냐오냐 해줄 수 있습니까? 그러니 매를 들어서라도 가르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매를 들어서까지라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관계가 있다라는 겁니다. 왜 이렇게 사랑하시는가? 하나님이 하나님 손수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냥 만드신 것도 아니고 흙으로 빚어서 그 코에 생기를 후 불어넣으시고 하나님의 모양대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똑 닮게끔 만들어 주셨으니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거죠. 그런데 사람이 잘 까먹어요. 잘 잊습니다. 그래서 배반하고 줄행랑을 치고 도망갑니다. 잡으러 쫓아가면 온 힘을 다해 도망을 가는 거죠. 그 길이 죽음의 길이고 힘든 길이라는 걸 모르고 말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꾸역꾸역 쫓아가서 최고의 대가를 지불하고 살려서 데리고 옵니다. 돌아온 탕자가 거지꼴을 하고 돌아왔을 때도 맨발로 나가서 맞이했듯이 하나님도 십자가라는 엄청난 대가를 지불하고 줄행랑 치고 도망갔던 사람 데리고 옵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버지니까 그렇죠. 아버지니까. 곧 죽어도 내 아들이니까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까, 내 독자니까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래서 데리고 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그 아버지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어떠한 통치를 해주시는가? 첫 번째로 여러분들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생사화복을 주관하십니다. 우리가 말이 쉬워서 생사화복이지 출생을 주관하십니다. 시편 139편 13절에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셨다. 내 속에 있는 거를 다 지으셨대요. 오장, 육부, 모든 관절, 골절, 뼈, 마디 마디 하나를 다 지으신 겁니다. 속속들이 나의 모든 것을 아신다는 말이죠. 나를 지으시고 만드셨다. 사, 내 죽음도 하나님께서 관여하신다는 겁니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사무엘상 2장 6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음부에 내리기도 하시고 올리기도 하시는 분이에요. 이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십니다. 화, 하나님의 통치는 죄와 벌에 대해서 엄격하게 그 대가를 묻습니다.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네가 그 지금 다 가지고 있는 거 싸가지 못한다는 거죠. 오늘 내가 살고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창고마다 그득그득 지어놓고 아이고 좋다 한들 오늘 하나님께서 데려가시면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처벌도 하신다는 겁니다. 복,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십니다. 근원. 복 자체이십니다. 복 자체. 그러니 복을 만드시고 근원이시고 자체이신 분이 우리에게 맞는 복을 딱 주신다는 거죠. 아브라함이 그 복 받았지 않습니까? 이삭이 그 복을 받고 야곱이 그 복을 받고 이스라엘 백성이 그 복을 다 받아 누리고 우리에게 증거로 딱 기록되어 있습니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고작 200, 300만 명 되지도 않는 그 백성들이 싹 다 멸망해서 흩어졌다고도 다시 쑥 다 모이지 않습니까? 이게 인간의 힘으로 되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자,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은 오늘 역대상 29장 10절 12절에 우리를 부귀, 명예, 높게 하심, 낮게 하심, 권위, 힘 모든 것이 주님께 손에 달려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우리의 생명도 우리의 미래도 우리의 건강도 주님 손에 달려 있다라고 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 주님은 어떤 분이신가? 믿는 자만 통치하시는 것이 아니라 안 믿는 자도 통치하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내가 전도하면은 저 사람이 올까 말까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안 믿는 자에게 전도를 하면 그분 어떻게 하는 건 하나님의 몫인 거죠. 믿는 자에게도 당연히 복을 주고 생사화복의 근원 되시지만 안 믿는 자의 생사화복도 근원 되시는 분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우리 맡은 본분에 최선을 다하면 되는 거다라는 말씀이죠. 세 번째도 하나님은 인간의 영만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육도 통치하십니다. 여러분들 여호와 라파이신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아픈 곳에 한번 손을 한번 대보세요. 혹여 뭐 특별히 아픈 곳이 없으면 가슴에 한번 손을 얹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한 번씩 찬양을 하거나 혹여 어떤 뭐 집회를 하게 될 때에는 가슴에 손을 한번 대보라 합니다. 가만히 손 대고 가만히 조용히 있으면 쿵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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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는 게 느껴지십니까? 이게 안 느껴지면 로봇이에요. <laughs> 느껴지시잖아요. 내 지금 쿵딱 쿵딱 거리는 이 육체를 하나님께서 주장하신다는 겁니다. 오늘 예배 잘 드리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육체를 보호하시고 있다는 겁니다. 질병 가운데 계신 분들 너무 낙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질병의 주관자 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믿음으로 고백하고 병원 다니시고 약도 드시고 영양제도 먹고 힘내시길 바랍니다. 낫습니다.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으로 채워주실 겁니다. 우리가 필요한 것마다 보시는 하나님께서 육체를 주관하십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현세의 하나님도 되고 내세의 하나님도 됩니다. 하나님은 지금의 하나님도 되시고 나의 미래의 하나님도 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종말론적인 삶을 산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다시 오시길 바라는 모든 시간이 종말입니다. 종말. 하나님께서 언제 오셔도 우리는 뭐 말할 겨를이 없어요. 하나님 오시면 그냥 오시는 거예요. 오시면 오시는 거예요. 때와 시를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종말의 시간을 살아가는데 지금을 사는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돌봐주시고 나중에 갈 천국의 시간도 하나님께서 돌봐주십니다. 누구를요? 성도인 우리를. 우리는 그렇게 특별히 택함받은 백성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께서 돌봐줄 수밖에 없는 백성이에요. 그러니 근심 걱정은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근심 걱정 아무리 싸매고 있어봤자 해결될 방법이 없습니다. 잠시 잠깐 잊을 수는 있어요. 다른 거 막 열심히 노래 부르거나 열심히 에어로빅을 하시거나 <laughs> 열심히 딴 데 가서 밭을 메고 있으면 잠시 잠깐 힘들고 놀다 보면 재밌어서 잊을 수는 있지만 금방 다시 찾아옵니다. 이거를 잊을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께 더 그냥 주시길 바랍니다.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현세의 하나님, 내세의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이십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적인 통치는 광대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눈으로 손으로 측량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측량 기계를 가지고 측량을 하면 이 땅덩어리 다 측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몇 제곱미터 우리나라 면적 다 나오고 그 큰 중국 땅 다 나오고 세계에서 가장 큰 땅이 러시아 땅 아닙니까? 그 면적 다 나옵니다. 정확하게 나옵니다. 하나님은 정확하게 나오는 이 땅덩어리에 비교할 수가 없는 분입니다. 잴 수가 없어요. 그래서 광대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는 온전합니다. 온전합니다. 샬롬이라는 말입니다. 완벽하게 평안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조금 더 흩어짐이나 어그러짐이 없습니다. 완벽하게 온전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는 전지전능하십니다. 모든 것을 하실 수 있고 모든 것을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통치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가 살고 있는 내 집도 통치하시고 내 가정의 구성원도 통치하시고 내 자녀들도 통치하시고 지금 우리 교회도 통치하시고 저 옆집 미용실도 통치하시고 저 앞집 농약집도 통치하시고 다 통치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통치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 오늘 믿음의 고백을 많이 드리시길 바랍니다. 아픈 곳이 있으면 기도하시고 정신적으로 힘든 부분들이 있으면 하나님을 찾으시고 예수 이름을 부르시고 오늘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 좀 더 열심히 한번 해보고 싶으면 하나님 말씀 한 절이라도 더 보시고 오늘 하나님 앞에 죄스러운 부분이 있으면 그 자리에 그냥 앉아서 시간 나면 해야지가 아니고 그 자리에 앉아서 회개하시고 하나님을 찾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있는 그곳에 계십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통치입니다. 주권적 통치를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찬송가.